안녕하세요. 운산고 일 학년 여러분. 재미있는 기술가정 시간입니다. 모두들 방학 잘들 보내셨나요? 이 학기 기술가정 시간에는요, 일 학기 때 미리 예고했던 것처럼 가정 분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인간 발달과 가족 관계를 시작으로 해서 가정생활 문화와 가족의 안전, 자원관리와 생애 설계에 대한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격 수업으로 시작하게 되는 어, 일 단원은요, 원격 수업 때 여러분들이 제출하시는 과제에 대한 노고가 헛되이 되지 않도록 포트폴리오라는 수행평가로 점수를 반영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루에 수행하는 가정수업이 어, 이 차시분이기 때문에 어, 각 차시별로 과제를 잘 수행하시면 어, 각 차시별로 일 점씩, 그래서 총 이 점씩을 획득하게 되는 겁니다. 부디 성실하게 과제를 잘 제출해 주셔서 점수를 잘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가정수업의 꽃인 조리실습을 안 해볼 수가 없겠죠? 그리고 모든 가정 분야에 관련된, 어, 독서 활동을 통해서 독후감을 작성하는 것이 마지막 수행평가가 되겠습니다. 자세히 알아보자면 이 학기 평가는요, 지필평가가 사십 퍼센트, 수행평가가 육십 퍼센트, 그리고 수행평가는 조리실습, 그리고 조리실습과 관련된 보고서, 그리고 독후감, 그 다음에 원격 수업 과제인 포트폴리오로 이루어져 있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수업, 가족의 시작, 바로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 학기의 첫 일 단원 인간발달과 가족관계에서는 사랑, 결혼, 그다음에 임신, 그다음에 출산, 자녀 돌보기가 주요 내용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사랑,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여러분, 사랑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남녀 간의 사랑만 있을까요? 아니면, 어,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 어, 친구 간의 깊은 우정을 말하는 사랑? 혹은 이런 이쁜 강아지를 사랑하는 것? 아니면 깊은 자기애?
혹은 뭐 신의 사랑인 아가페적인 사랑? 모두 다 사랑이죠. 그렇다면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늘 함께 있고 싶은 것? 음, 어떤 상황에서도 서로를 믿어주는 것? 음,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헌신하는 것? 음, 사랑의 정의를 내리는 것이 참 어렵지만 이것 모두 다 사랑이죠. 그래서 주변에 보면 사랑의 표현이 참 제각각이죠. 그리고 재미있게도 이렇게 다양한 사랑의 종류를 하나의 이론으로 정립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중 유명한 이론이 바로 스턴버그의 사랑의 삼각형 이론인데요. 여러분들 교과서 구 페이지 세 번째 줄에 성숙한 사랑은 친밀감, 열정, 헌신, 책임감의 요소가 조화롭게 균형을 이룰 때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죠. 이게 바로 스턴버그의 이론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턴버그는 사랑의 기본 구성 요소를 친밀감, 열정, 헌신의 삼 요소로 분류하여 사랑의 삼각형 이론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사랑의 세 구성 요소에 따라 사랑의 유형을 분류하고 삼각형의 크기와 형태에 따라 사랑의 깊이와 균형을 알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세 요소가 균형을 이룬 사랑은 성숙하고 완전한 사랑으로 정삼각형으로 표현된다고 하였으며 삼각형이 크면 클수록 사랑의 크기와 깊이가 크고 깊은 것을 의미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세 요소 중 어느 쪽으로 요, 어느 쪽 요소로 마음이 더 있느냐에 따라 다양한 사랑의 유형으로 분류가 됩니다. 먼저 친밀감으로만 마음이 쏠린 경우를 볼까요? 스턴버그는 이를 우정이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열정으로만 마음이 쏠린 경우를 도취적인 사랑으로 봤고요. 도취적인 사랑이란 쉽게 얘기해서 금사빠를 말하는 건데요. 구체적으로는 첫눈에 빠진 사랑 또는 상대를 있는 그대로가 아닌 이상화하는 환상으로 가득 찬 망상으로 치우치는 사랑을 말합니다. 친밀감과 헌신의 요소가 결합된 열정적인 흥분만으로 이루어진 사랑이죠. 이는 거의 즉흥적으로 생겨났다가 상황이 바뀌면 갑자기 사라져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문제가 있는 사랑의 종류로 보죠. 아주 쉽게 불타올랐다 쉽게 그 열정이 꺼져버리는 거니까요. 그럼 헌신만 있는 사랑은 어떨까요? 스턴버그는 이를 공허한 사랑이라고 하는데요. 스턴버그는 이를 사랑에 대한 결심이라는 말로도 표현했습니다. 왜냐하면 친밀감이나 열정이 전혀 없이 상대를 사랑하겠다고, 즉 사랑에 헌신하겠다고 결심함으로써 생겨나기 때문인데요. 그렇다 보니 예전에 우리나라의 중매결혼 사회에서 서로 헌신하는 것으로 관계가 시작되는 것을 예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공허하다라는 말의 의미에서 알 수 있듯이 오래된 연인 관계에서 서로 간의 감정적인 몰입이나 육체적 매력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바로 끝이 보이는 관계에서 가끔 발견되는 그런 종류의 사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두 가지 종류의 사랑의 요소로 치우친 경우도 있겠죠. 먼저 열정과 헌신의 마음으로 쏠린 사랑을 볼까요? 스턴버그는 이를 얼빠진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친밀감의 요소, 즉 둘의 관계가 발전해 나가는 데 필요한 음, 시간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거의 피할 수 없는 열정은 식고 헌신만이 남아 바람직하지 못한 결과를 낳을 수 있기 때문이죠. 충격적인 실제 예를 들어볼까요? 아주 오래된 뉴스에서 본 이야기인데요. 여자친구에게 자신의 장기를 팔아서 명품백을 선물해준 남학생의 이야기입니다. 인터넷 기사에 나왔던 건데요. 실제 여자친구는 명품백을 받은 이후에 이별을 통보했다고 하는 이야기도 있고요. 모든 것이 정말 사실이라면 정말 충격적이죠. 이 남학생의 마음은 뭐겠습니까? 성숙한 사랑일까요? 얼빠진 사랑이죠. 위험합니다. 문제가 있는 사랑이고요. 여러분들은 이런 사랑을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친밀감과 열정의 마음만으로 이루어진 사랑을 볼까요? 낭만적 사랑이라고 하죠. 서로에게 육체적 감정적으로 밀착되어 있다고 해석할 수 있는 낭만적 사랑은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고전에서 나타나는 것과 비슷한데요. 도티적 사랑과 비슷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도티적 사랑은 친밀감이라는 요소가 빠짐으로써 낭만적 사랑과 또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친밀감과 헌신으로 이루어진 사랑을 볼까요? 바로 동반자적 사랑입니다. 우애적 사랑이라고도 하는데요. 열정의 주된 원천인 육체적 매력이 약해진 오래된 우정 같은 결혼에서 자주 발견되는 사랑입니다. 실제 선생님 친구 중에 학창시절부터 십 년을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한 친구가 있습니다. 결혼 전 그 친구에게 상대방에 대한 느낌이 어때? 라고 물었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아야, 우린 이미 가족이야. 라고요. 불타는 사랑은 아니지만 그만큼 친밀감의 또 다른 표현인 정이 많이 들었고 서로의 관계에 대한 헌신과 같은 책임감과 같은 마음이 느껴지는 말이었습니다. 이런 것이 우애적 혹은 동반자적 사랑이고요. 사실상 대부분의 낭만적 사랑은 차츰 동반자적 사랑으로 변하면서 관계를 오랫동안 이어가기도 하죠.
자, 그럼 사랑의 세 요소들이 마음에 없는 경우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사랑이 아닌 거죠. 그리고 세 요소들이 모두 조화롭게 마음에 있는 상태를 뭐라고 할까요? 앞서 말했듯이 성숙한 사랑입니다. 성숙한 사랑은 교과서 구 페이지 마지막 세 줄에서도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성숙한 사랑은 두 사람이 인생의 반려자로서 공통의 목표와 희망을 가지고 서로 성장할 수 있는 힘이 된다. 또 어떤 어려움도 기꺼이 함께할 수 있는 감정으로 발전하여 결혼의 출발점이 될 수도 있다. 성숙한 사랑을 얻기는 어렵지만 그것을 지키기는 더욱 어렵겠죠. 하지만 연인인 상대방에게 친밀감, 열정, 헌신이라는 마음이 적절하게 유지가 될 때 우리는 이러한 성숙한 사랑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고, 이러한 사랑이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에 매우 중요한 마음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 연애 하시나요? 엄청 마음이 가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하는 사랑은 스턴버그의 사랑의 삼각형 이론에서 어떤 유형에 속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테스트를 해보면서 자신의 사랑의 삼각형은 어떤 모양인지 확인하고 성숙한 사랑을 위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해보기 활동도 해주시고요. 자, 화면을 멈추고 학습지 이쪽에 해보기 활동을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우리 영화 속 주인공들의 사랑을 스턴버그의 삼각형 이론에 근거해서 유형을 한번 나눠볼까요? 먼저 타이타닉. 굉장히 오래된 영화인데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주인공들은 첫눈에 반해 사랑을 나누는데요. 사랑에 빠진 지 삼 일째 되는 날 사고가 나서 바다에 빠져버리게 되죠. 남자 주인공은 여자 주인공이 꼭 살아 돌아가 평범한 인생을 살길 바란다는 말과 함께 여자 주인공이 나무 조각에라도 매달려 살기를 바라고 본인은 바닷속에서 얼어 죽게 됩니다. 이들은 열정도 있고 죽음을 앞두고 서로에 대한 헌신을 보여주었지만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친밀감이 결여된 사랑이라 바로 스턴버그의 사랑의 삼각형 이론에 비추어 보자면 얼빠진 사랑에 해당됩니다. 좀 재미있죠? 두 번째 오페라의 유령은요. 남자 주인공의 입장에서 보세요. 상대에 대한 열정만 있을 뿐 헌신도 친밀감도 없이 잘못된 방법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불행한 결말을 맞이하죠. 바로 도취적인 사랑을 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노트북이라는 영화인데요. 개인적으로 선생님의 인생 영화입니다. 그리고 이 영화는 실제 감독의 장인 장모님의 러브스토리라고 하는데요. 고등학생 때 첫사랑인 남녀 주인공은 부모님의 강한 반대와 방해에도 불구하고 성인이 되어 다시 만나 사랑을 하는데요. 그 첫사랑의 감정이 서로가 함께 죽음을 맞이할 때까지도 열정, 헌신, 친밀감의 감정을 가진 채로 지속됩니다. 바로 성숙한 사랑과 아름다운 사랑, 누구나 꿈꾸는 사랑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는 영화인데요. 시간이 되면 함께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남녀 간의 사랑, 이성교제를 하면서 사랑의 감정이 생기게 되면 성적 욕망이 생기게 됩니다. 성욕은 인간의 기본 욕구, 애정을 확인하는 수단, 자녀 출산의 기능이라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지만 무절제한 혼전 성행위로 성병이나 원하지 않는 임신, 미혼모 문제, 낙태로 인한 심리적, 신체적 후유증을 경험할 수도 있죠. 성인이 되어서 갖는 성적 충동은 자연스러운 것이겠지만 성행동 시 진정한 사랑에서 나온 애정 표현이나 교감을 위해서인지를 신중히 생각해 보아야 하며 자신들의 행동에 책임을 질 수 있을 때까지는 성행동에 대한 자기조절이 분명히 필요하겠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성의식이 과거보다 무척 개방적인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선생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결혼 전 성행위에 대한 생각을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 참 재미있게 서로 의견을 들을 수가 있을 텐데요. 코로나십구로 아쉽게나마 과제로 의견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끝나면 일 차시 과제를 수행해 주세요. 이 학기 수행평가 안내에서 이야기했듯이 과제 수행 여부는 포트폴리오 수행평가 및 교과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 반영됩니다. 물론 논리적이고 또 구체적이며 성심성의껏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몰라요 라든지 내용이 미흡한 경우에도 제출하지 않은 것처럼 감점 대상입니다. 작성 기한은 당일 자정까지입니다. 그럼 잠깐 쉬었다가 이 차 시에 뵐게요.